안녕하십니까. 이재창의 정치때리기 시작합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대표 연임과 대선을 향한 행보가 매우 빨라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향후 정치 일정은 사실상 이재명 대표의 대선 행보에 맞춰져 있다, 이렇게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아직도 대선이 3년 가까이 남았는데요. 이재명 대표의 대권을 향한 걸림돌을 하나씩 하나씩 당 차원에서 치워가는 모습입니다. 당장 이제 8월 말에 민주당은 전당대회를 열기로 돼 있습니다. 대표 선출을 위한 전당대회인데요. 이재명 대표의 연임이 사실상 확정적인 것 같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대선 행보를 깊이 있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그런 행보는 두 가지 측면인데요. 양동작전이다, 아니면 투트랙 전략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정치고요. 하나는 정책입니다. 정치적으로는 향후 이재명 대표가 대권을 향하는데 걸림돌을 치우는 이런 작업들이라고 보이고요. 정책은 이제 중도층 공략을 위한 이런 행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정치적으로 보면 민주당이 지금 당헌 당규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크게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대선 1년 전에 대표직을 사퇴하는 규정에 대한 개정 작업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대표가 되더라도 8월이지 않습니까? 이제 8월에 되면 대선 1년 전에 대표를 사퇴해야 된다, 이런 규정인데요. 이런 규정을 그대로 내버려 두면 결국은 지방선거가 언제입니까? 2026년 6월이겠죠? 그리고 대선일은 어떻습니까? 대선일은 이제 그 9개월 뒤인 2027년 3월에 대선이 예정돼 있습니다. 자, 지금 이런 현행 규정대로라면 이재명 대표는 대표가 연임되더라도 2026년 3월에 이제 대표를 그만둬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사실상 그 6월에 실시되는 지방선거에 공천권을 행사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면 사실은 4월 총선에서 사실상 이제 국회의원들을 많이 물갈이하지 않았습니까? 친이재명계로 이제 대대적으로 물갈이를 해서 사실상 지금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의 친명당으로 이제 변모하는 이런 상황인데, 대권을 염두에 둔다면 사실 이제 지방 권력도 이재명 대표 쪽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그렇게 바꿔야 사실 대권 행보에 이제 유리한 그런 여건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걸 바꿔야 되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려면 이재명 대표가 지방선거를 진두지휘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만약에 그걸 못하게 되면 이제 사실상 공천을 할 수 없고, 공천을 할 수 없다는 거는 자기 사람으로의 그런 물갈이가 어렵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사실은 당헌당규의 대표 1년 전 그 대표직 사퇴 규정을 지금 바꾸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바꾸는 방향은 뭐냐면 1년 전에 사퇴를 해야 되는데 중대한 사안이 발생하면 대표직을 유지할 수 있다. 이런 걸로 좀 바꿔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중대한 사안에는 전국적인 선거, 즉 지방선거 같은 중대한 사안이 있을 경우에는 대표직을 유지할 수 있다. 이런 이제 예외 규정을 두는 방향으로 바꾸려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방향으로 뭐 일부 당내 이견 있죠. 이게 이재명 사당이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론이 있고 뭐 좀 반대 목소리가 있지만 아마 이재명 대표는 이걸 밀어붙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권 행보에 그게 이제 걸림돌이 된다면 그걸 내버려두면 사실은 차질이 빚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이 대표가 그런 걸 없애려고 하고요. 또 하나의 규정이 있습니다. 이거는 부정부패 혐의로 기소가 되는 경우에 당직이 정지되는 이런 규정이 있어요. 이것도 이제 그 이재명 대표 측 친명 쪽에서 이것도 이제 개정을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윤석열 정부의 야당 탄압이 이루어지고 그다음에 이제 그런 검찰 독재가 이루어지는 상황에서는 그게 합리적이지 않다, 정당성이 없다, 특정한 이런 검찰공화국에서는 안 맞는 얘기다, 이런 논리를 앞세워서 그것도 이제 사실 없애는 방향으로 이렇게 추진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이재명 대표에게 탄탄대로의 이제 길이 열리겠죠, 당연히. 그러면 이제 그 두 가지 걸림돌이 다 해소되면 정치적으로는 완벽하게 이제 이재명 대표의 대권의 걸림돌은 다 사라지는 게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은 뭘까요? 그 다음은 정책입니다. 정치만 가지고 대통령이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 중도층을 공략하고 중도를 끌어들여야지 대선에서 이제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지난 대선에서 0.7% 차이로 석패한 이재명 대표 아닙니까? 자, 그걸 극복하려면 결국은 중도층을 끌어들여야 된다. 근데 중도층을 끌어들이려면 정치를 가지고는 안 되죠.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정치적으로 김건희 특검이다, 채상병 특검이다, 한동훈 특검이다, 뭐 이런 특검을 막 지금 이제 거침없이 밀어붙이지 않습니까? 거야에서. 이거는 사실은 집토끼 전략입니다. 자기 지지층을 견고하게 붙들어두기 위한 이런 전략인 거죠. 자, 이것이 과연 중도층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카드냐? 아니라고 보는 겁니다. 이거는 집토끼 전략이지 실제 중도층을 공략하려면 뭘 가지고 해야 돼요? 중도층의 맞춤형 정책을 제시를 해야죠. 그냥 단순히 거야 192석에 엄청난 이런 의석을 앞세워서 마구 밀어붙이는 것이 중도층의 표심을 잡을 수 없다고 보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중도층을 끌어들일 수 있는 정책적인 그런 배리어, 정책적인 그런 전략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그 정책적 우클릭을 지금 이제 시작을 했다. 이렇게 봅니다, 저는. 이걸 앞으로 그렇게 하겠다는 게 아니고 이미 이재명 대표는 그 전략에 착수했다. 이미 시작됐다. 대표적인 게 국민연금이죠. 국민연금 이게 이제 여야 합의가 안 돼서 사실상 21대 국회에서 무산됐어요. 근데 이제 21대 국회 막판에 이재명 대표가 뭘 들고 나왔습니까? 모수개혁안을 들고 나왔어요. 그 양보안이라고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양보안의 핵심은 뭐냐? 국민연금 보험료율을 13%로 올리되, 이건 뭐 여야 이견이 없는 겁니다. 거기에 그 소득 대체율, 뭐 우리가 받는 돈이죠. 소득 대체율을 45%를 하자라는 게 민주당 입장이었습니다. 그리고 43이나 44%를 하자는 게 국민의힘 아니었죠. 물론 국민의힘은 그 구조개혁을 전제로 해서 그렇게 하겠다 이런 아니었죠. 근데 이재명 대표가 구조개혁은 쏙 빼고 국민의힘이 주장한 모수개혁안 44%를 수용하겠다, 받아들이겠다. 구조개혁은 22대 국회에서 논의하고 일단 모수개혁을 합의해서 처리를 하자. 이런 안을 들고 나온 거예요. 이런 안은 제가 볼 때는 100% 이재명 대표의 그런 양보가 어필을 할 수 있는 이런 안이겠죠. 당연히. 여당은 이제 구조개혁이 빠졌기 때문에 이건 안 된다. 22대에서 논의하자 이런 입장이죠. 제가 볼 때는 이재명 대표의 이거는 완전한 판정승이다 이렇게 봅니다. 중도층에서는 야당이 이렇게 양보를 했는데 왜 그걸 여당이 반대하지?
이런 논리가 적어도 중도층에는 좀 합리적으로 받아들여질 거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종합부동산세입니다. 종부세라고 하는 거죠. 종부세의 어떤 부분을 양보하겠다는 거예요. 종부세는 원래는 민주당 무조건 반대예요. 왜 부자들 세금을 깎아주느냐, 이런 입장 아니었겠어요? 근데 이거를 민주당 일각에서 이제 공론화했고 실제로 그걸 밀어붙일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어떤 경우냐면 2주택자, 3주택자는 민주당이 절대 양보를 안 할 겁니다. 그런데 적어도 1가구 1주택자에 대해서는 양보를 할 거라고 봐요. 왜냐? 0.7%의 석패를 이걸 극복하려면 기존에 자기를 찍지 않았던 사람들의 표를 받아야 되는 거죠. 자, 그게 어디에 있습니까? 서울의 한강벨트에 있어요. 용산과 성동과 예를 들면 광진과 이런 쪽에서, 그런 쪽은요, 주택가격이 올라서 지금 20억 넘게 하는 주택이 수두룩합니다. 그 사람들이 만약에 이걸 해주면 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1가구 1주택자 공시지가 16억 정도로 올리면 그게 시가로 한 25억, 4, 5억 될 겁니다. 그 정도로 해주면 꽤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보게 되고, 그렇게 되면 그쪽에 그 유권자들 표를 흡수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국민 지원금 25만 원 지원금 이걸 주장해 오지 않았습니까? 민주당이. 그래서 그걸 여당에서는 이건 말이 안 된다. 어려운 사람을 도와줘야지 왜 이재용 같은 사람한테도 25만 원 주느냐, 이런 논리를 이제 반대를 해왔는데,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그러면 차별 지급을 수용하겠다. 그러면 이재용한테는 안 줘도 되고 조금 줘도 되고, 그러면 어려운 사람 많이 주자. 이렇게 또 입장을 바꿨어요. 이런 것들이 이제 본격적인 부분적인 우클릭입니다. 정치의 우클릭이죠. 그거는 그렇다고 해서 보수 색깔을 띠는 이런 건 아닙니다. 정책적으로 조금 우클릭을 하는 거죠. 종부세도 기존의 그 무조건 안 된다는 그런 당론을 뒤집는 거 아니겠어요? 그 문재인 정부에서 이제 도입했던 이런 건데, 그것도 이제 사실 손보겠다 이런 입장이고, 그렇다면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중도층 공략을 위한 우클릭이다 이렇게 보여요. 이 앞으로도 정책적인 이런 우클릭은 저는 계속될 거라고 봐요. 그래야지 중도층이 공략이 되고 대선에서 유리하다, 승리할 수 있다 이렇게 보기 때문이라고 보고요. 자, 민주당 얘기는 조금 이쯤에서 접고 이제 한동훈 얘기를 한번 해보죠. 한동훈 어떻게 할 거냐. 한동훈 지금 출마하면 무조건 당선입니다. 따로 당선이에요. 제가 보기엔 한동훈 당대표 제가 보기엔 90% 이상 될 것 같아요. 출마하면 무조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한동훈은 과연 이 90% 되는 거지만 그렇게 마음이 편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마음이 불편할 것 같아요. 왜? 당대표가 되고 그럼 한동훈은 대표만 하고 그냥 물러갈 거냐? 아니죠. 결국은 꿈은 대권 아니겠어요? 근데 대권까지 적어도 한 3년 가까이 남았죠. 2년 9개월 남았지 않습니까? 근데 윤석열 대통령과 계속 불편한 관계를 유지해야 돼요. 윤 대통령이 있는 한은. 그러면 윤 대통령과 차별화가 쉬울 거다? 제가 보기엔 그렇게 쉬워 보이지가 않아요. 저도 지난번에도 제가 이제 한 80% 출마 가능성이 높다 그랬죠. 제가 보기엔 이제는 뭐 9부 능선을 넘었다. 그리고 출마하면 따놓은 당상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걸림돌이 있죠. 이게 윤 대통령과 어떻게 적절하게 이 견제와 균형하면서 차별점을 찾아가느냐, 이 문제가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고민점이 저는 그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뭐 김종인 전 그 비대위원장, 이런 양반은 지금 출마하면 한동훈한테는 뭐 득될 게 하나도 없다. 손해다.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기다리면 여권에서 결국은 한동훈을 부를 거다. 지방선거에 도와달라 이런 SOS가 올 거다. 그때 오면 그때는 말 그대로 이제 눈치 안 보고 직진하면 된다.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않느냐. 이게 이제 한동훈의 고민 포인트다 이렇게 보이고, 그래서 아마도 좀 한동훈도 막판에 이거를 좀 고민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 포인트를 한번 생각하면서 전국을 바라보면 굉장히 재밌겠다 이런 생각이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